안녕하세요. 여기 도술궁입니다. 요즘에 사람들이 매매로다가 문의가 많이 들어와요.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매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뭐 조상옷이랑 이런 거 안 풀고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다가 제가 처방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. 이렇게 메모지에다가 이렇게 임금 왕자를 빨간 글씨로 써요. 이 10원짜리 동전 있잖아요. 10원짜리. 요즘에는 그 옛날 10원짜리가 안 나오잖아요. 근데 그냥 옛날 10원짜리 아니고 요즘 10원짜리로 하셔도 되는데, 이 10원짜리를 갖다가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, 피디님. 10원짜리 타 모양이잖아요. 여기 앞면을 갖다 이렇게 거꾸로 붙이셔야 돼요. 이렇게 거꾸로 붙이셔가지고 그 집이던 가게든 그 모서리 부분에다가 요거를 이렇게 붙여 놓으세요. 모서리 부분에다가 동서남북으로다가 이렇게 요거를 붙여 놓으시고 그 입구 쪽에요. 입구 쪽에 큰 양풍이 같은 데다 막걸리를 한 잔 떠 놓으세요. 막걸리는 떠 놓으시고요. 매매가 되시면은 그때부터는 다 뜯어내시면 되는데, 매매가 되시기 전까지는 매일같이 그렇게 문 앞에다가 막걸리를 크게 이렇게 양풍이 같은 걸로 해놓으시고 요거 이렇게 해놓으시면요 나갈 거예요. 왜냐면 얼마 전에 저희 집에 온 손님이 집이 매매가 안 돼가지고 제가 이 방법을 썼는데 나가셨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비방책 가지고 나왔습니다.